양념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. 맛있겠다. 참기름 넣고 비벼줘요. 와. 와, 불족. 오, 맛있겠다. 와, 맛있겠다. 나 족발. 족발, 족발. 이거 봐. 새우젓에 먹어보자.
오랜만이다, 족발.
이거랑 김치도 있네.
근데 자주 먹는 음식들도 돌아가면서 먹다 보면 결국 오랜만이 돼.
맛있다.
맛있다.
이거 영주에서 먹었던 그 나드리 쫄면.
알아.
오, 좀 생각나더라고.
이렇게 배달된지는 몰랐네.
택배.
음.
맛있다. 족발 윤기가 이렇게 잘잘 흘러요. <laughs> 이거는 이렇게 부추 올려서 먹어도 맛있어. 이렇게. 족발 여기 올려 먹을래, 쫄면이랑.
세트네, 완전. 잘 어울려.
아, 맛있다. 이거 궁금해. 이게 고추 장아찌? 이거를 족발에 올려갖고.
맛있어?
이거 불족발.
향이 되게 좋다.
숯불향.
안 매워?
그렇게 안 매운데? 싸 먹어봐야지. 야들야들 콜라겐 살코기 올리고 마늘 탁 올려갖고 부추도 올려. 듬뿍. 아. 고추 준비. 맛있다. 앞발로 주셨어.
음, 좋았어.
앞발이 되게 부드럽고 더 맛있는 것 같아.
음. 아까 밖에 나가보니까 약간 가을 느낌 나던데?
확실히 그치?
음.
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? 이거 겉에 껍데기하고 이거.
그렇게 맛있어?
백김치.
여기 보쌈 올리고, 아, 보쌈이래. 족발. 불족도 같이 올려서. 이것 봐.
계란 나 세 개 가은이 하나야?
응.
응? 웬일이야?
이게 더 맛있어.
양념 많이 넣었다더니 그렇게까지 맵진 않은데?
어. 이게 딱 맞는 것 같아. 콩나물국인가 보다. 아, 좋아. 깻잎에다가 이거 먹어보자. 불족. 뼈가 있어. 깻잎에다가 이거 불족 올리고 부추.
쌈 싸먹는 거 진짜 좋아한다. 난 잘 안 싸먹어.
그러니까. 응?
물론 나 때리려는 건 아니지? 황해처럼.
아, 맛있다. 역시 족발은 뜯어먹어야 해.
음,
이 보쌈. 족발이 윤기가 이렇게 흐르는 게 참 맛있어 보이지 않아?
음.
새우젓 좀 올리고.
보쌈 먹고 싶었던 거 아니야?
아니, 난 둘 다 먹고 싶었어.
항상 고민돼.
응.
짬뽕 짜장처럼.
응? 계란.
불 좀 먹어봐. 아, 소주 생각나네.
한국 음식은 술 생각나게 하는 게 많지.
음, 엄청. 음. 와, 콩나물국이 칼칼해.
매콤하다고?
오, 약간 칼칼해.
음, 그러네.
그치?
고추를 넣었나?
오, 오!
오! 이거야말로 무기다.
내가 좋아하는 부위야, 제일.
음,
족발에서. 나 먹어도 돼?
내가 여기 딱 끼워 막.
뜯어가줘.
아, 나는 원래 뼈에 붙은 거 별로 안 좋아해.
싹.
난 살코기가 좋아. 식성이 바뀌었어.
음. 너무 맛있어. 응? 나 고추 올려줘. 고마워요.
아, 나 요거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보고 있었는데.
응? 김치 올려주세요. <laughs> 고마워.
어, 그렇지.
음. 우린 싸울 일이 없어. 치킨도 내가 닭다리만 먹는 게 아니라 다 좋아하고, 오빠는 닭다리 좋아하고, 족발은 난 이거 좋아하는데 오빠는 뼈를 안 먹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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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같은 음식 좋아하는데 부위가 틀려서 안 싸우는 거 참 이상적이다, 그지?
응, 응, 그러니까. 헐, 다 먹었어. 어, 오빠 쫄면이 맛있나 보네?
나 원래 면 좋아하잖아.
그러니까. 근데 여기 거 맛있는 것 같아. 나도 생각났어, 좀. 양 많다. 족발. 콜라겐 덩어리 이거.
슬슬 배부른데?
음. 오늘 저녁까지 먹으면 되겠다.
음. 쌈 쌀 때 쫄면도 살짝 얹어서 먹어봐. 좋은 아이디어지.
음. 왜 생각을 못했지? 불족? 싹 올려갖고.
어때?
족발.
어우, 배부른데?
음. 에다가 불족발. 난 불족이 맛있네 오늘.
매운 거 좋아하니까.
음. 안 잡혀져. 많이 먹었다. 응.
왜 우리가 살이 안 빠지는지 알 것 같아.
운동 엄청 하는데도. 배부르다.
음. 남은 건 저녁에.
먹자.